오늘은 사월 십일일 귀국 십일 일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너의 비행기는 취소되었다라는 메일을 받았습니다.
어떤 비행기가 취소가 되었냐면은 여기가 삿포로라고 치면 여기는 삿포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쿄입니다. 여기는 오키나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국입니다. 저는 원래 삿포로에서 오키나와를 갔다가 오키나와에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예매를 했었어요. 오키나와를 꼭 가보고 싶어서 이제 삿포로 일 년이 끝나는 김에 마지막에는 오키나와에서 바다를 보며 시원하게 휴양도 하고 추라우미 수족관도 보고 좀 바다를 보면서 약간 힐링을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おー、美味しそう。なんか沖縄行ったら何を食べるかなと今考え中。
うーん。
うん。何が有名沖縄。
ソーキそば。
そば。
ソーキそば。
ソーキソーうん。
ソーキそば。だから、好きな人と嫌いな人だが分かれる。
あー、なんかちゃんと、あー、えー、知りたい。
うん。
どんな味かな。韓国の、韓国よりの味はちょっと違うかな。全然違う。
うん、全然違う。韓国料理の方が美味しい。
えー、なんだろう。
그런데 오키나와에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예매를 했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 비행기가 취소, 한, 일본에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가 도쿄공항, 즉 나리타 공항에서밖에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월 십이일 날 도쿄에서 한국 가는 비행기를 예매를 하고 삿포로에서 오키나와 가는 비행기를 예매해서 미리 예매를 해두었기 때문에 오키나와에서 도쿄 가는 비행기를 타고 도쿄에서 한국으로 들어가는 좀 여러 번 거쳐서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귀찮긴 했지만 저는 도쿄나 오사카도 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아, 이번 기회에 일본 여행이나 하자라는 마음으로 그냥 약간 포기한 <laughs> 마음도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 삿포로에서 오키나와로 가는 비행기가 취소가 되었다고 방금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 삿포로에서 도쿄를 갔다가 도쿄에서 한국으로 들어가는 비행기를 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잠깐 삿포로에서 도쿄를 좀 빨리 가야 되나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도쿄가 너무 코로나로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그냥 당일날, 그러니까 한국으로 귀국하는 당일 아침에 도쿄를 가기로 했어요. 도쿄 하네다 공항에 잠깐 있다가 바로 저녁 비행기를 타고 인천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도쿄가 지금 코로나로 문제죠. 이제 내가 봤을 때는 아베가 도쿄 올림픽으로 이미지 관리를 하다가 실패해서 이제 뒤늦게 좀 똥을 치우는 그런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결국 도쿄가 지금 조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심지어 도쿄 봉쇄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뭐 아직까지는 다행히 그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실행에 옮기진 않은 것 같고요. 어쨌든 저는 그렇게 돼서 삿포로에서 도쿄를 갔다가 도쿄에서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가격리, 아니 자가격리가 아니고 비행기가 지금 두 번이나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슬프지 않아. 나는 빨리 가서 엽떡을 먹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하하하. 이젠 아무 생각이 없다. 그냥 가서 엽떡을 빨리 먹고 싶은 마음뿐. 눈이 진짜 많이 왔었는데 지금 다 녹았어요. 녹고 날씨는 아직도 조금 쌀쌀한? 삿포로도 이제 안녕.